일 세트 경기 프로스트에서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다섯 시 이영호 선수의 진영입니다.
케이티 로스터 플래시,
브루드워의 그 힘이 자 이제 군단의 심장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메카닉으로 자리 잡고 상대의 병력 격파의 승리를 따냈어요. 자, 일 대 영 앞서가고 있는 이영호 선수입니다. 이에 맞서는 빨간색 저그 황강호 선수.
엘지아이엠 강호,
종이 한 장 차이 뭐 가까이서 끝까지 버텨보려고 해봤습니다만 공성전차가 살아남으면서 경기를 내줬고요. 자, 이 세트 경기 마인드 컨트롤 하면서 경기 임하고 있는 황강호 선수. 프로스트를 꺼내들었습니다.
네. 와, 이영호.
네. 자, 이영호 선수의 그 힘 녹슬지 않았어요.
네.
거기 징크스가 십육 강이었거든요.
네, 최종 명기 이영호 선수.
예.
그 이영호 선수가 가진 짐이 좀 있죠. 지금 보면은 이제 뭐 얼마 전에 여러 선수들이 한 명 한 명 계속해서 막 은퇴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이영호 선수가 그 브루드워 때부터 지금까지 쭉 이어온 가장 이제 오래된 프로게이머예요. 현재 스타크래프트 투에서 여기 이번 지에스엘에 활약하는 선수들 중에서 그런 점을 생각을 해보면은 이영호 선수가 가진 짐이 개인의 이영호가 아닌 그냥 예, 스타크래프트 e스포츠 이 상태에서의 짐이 있습니다.
예. 오. 온두라스, 예.
예.
네. 자, 저희는 아니네요.
네. 네. 수, 어, 술 한잔 하자는 뭐 이런 <laughs> 슬쩍
<laughs>
그렇죠.
권유를 해보시는 네, 현장 팬분입니다.
예.
네.
네. 자, 진짜 이, 어, 그 책임감, 이영호
네.
네. 그렇죠.
선수도 어, 잘 느끼고 있을 거예요. 왜 같이 동시대를 그 풍미했던 선수들이 한두 명씩 은퇴하기 시작했거든요.
네. 네. 최근에 이제 뭐 여러 선수들이 은퇴하면서 어 이제 아프리카 방송에서도 한 명씩 모습을 드러내면서 거기서 이제 새로운 이제 모습들을 하나 둘씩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런 만큼 이영호 선수가 그런 점에서 남아있는 선수로서 남아있는 선수로서의 책임감, 이 모습을 어 가장 크게 느끼고 있는 게 아마 이영호, 이제동, 뭐 송병구 선수들도 있는데 이제동 선수는 현재 어 이제 북미에서 활약하고 있으니까
그렇죠. 음.
음흠.
한국에서 팬분들이 볼 기회가 별로 없고 송병구 선수는 이제 막 예선을 뚫어서
음.
예.
이제서야 볼 수 있고 네. 이영호 선수가 계속 활약하면서 그런 책임감을 분명히 가지고 있었을 거예요. 어린 나이에.
그렇죠. 예, 스타리그 팔 강에 그리고 코드 S 십육 강, 십육 강을 계속 이어가면서 좀 발전적인 모습을 이영호 선수가 보여주고 있거든요.
네. 그에 맞서서 황강호 선수는 굉장히 배짱 있는 빌드로 아직 상대방의 기지를 찾지도 않았는데 빌드도 모르는데 그냥 일단 선택했습니다. 돌 던졌어요. 삼부화장 이후에 가스통 이후에 산란못. 일단 이영호 그냥 이 맵 사인용 맵인데 사령부 지었겠지 생각하고 부화장 지어놓고 대군주가 사령부를 발견하는 순간 역시 난 틀리지 않았어 라고 이제 딱 기분 좋아할 수 있는 황강호 선수입니다.
네. 그렇죠. 네. 자, 뭐 좀 올리는 것보다 좀 늦게 발견했는데, 자, 뭐, 어, 준비해온 게 좀 잘 맞아 떨어졌습니다.
네. 반면에 이영호 선수는 상대방이 삼부화장인 걸 모르니까 앞마당에 벙커 하나를 어쩔 수 없이 이제 교두보로 지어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네.
음, 요, 네.
야, 지금 우승자의 이 년.
이번 판에서도 심리전은 황강호 선수가 조금 앞선 가운데 굉장히 재밌는 자막이 나오고 있네요.
네.
이영호 선수와 같은 조에 있었던 선수는 시즌 파이널에 우승했다.
다 우승이에요.
네.
예.
그러니까 그게 진짜 죽음의 조라는 거죠. 이게 그냥 말로만 죽음의 조였다라는 것이 아니고 이영호가 속해 있는 조에서 예, 올라간 선수들이 시즌 파이널 우승하니까 진짜 제일 셌던, 제일 센 조가 이 조다라는 말이 있을 수밖에 없고, 이번 조도 그래서 죽음의 조로 지금 굉장히 많이 불리고 있잖아요.
음. <laughs> 그렇죠. 음.
조성주, 원상 정말 멋진 모습 보여주고 있고, 황강호 선수 어, 뭐 절치부심해서 나오고 있고, 이영호 선수 여기서 또 희생양이 되면 안 돼요. 본인이, 본인이 이번에는 올라가서 시즌 파이널에서 우승하든지 좋은 성적을 거두는 게 이제는 이영호의 자신의 영광이 돼야 됩니다, 이게.
네. 음.
예.
이영호 선수가 첫 경기에 메카닉의 강력한 이런 한 방을 보여주는 것을 보고 이제 많은 분들이 이영호 선수의 그 강력함에 대한 향수를 어, 좀 느낄 수 있는 어, 추억을 좀 어, 되짚을 수 있는 이런 경기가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하는데, 이영호 선수가 브루드워 때도 데뷔 초창기에 어, 딴 게 세다기보다 토스전 메카닉이 그렇게 세가지고 그걸로 이제 확 뜨면서 주목받기 시작한 선수 아니겠습니까? 그런 측면에서 대저그전 메카닉 방금 잘 보여줬고, 또 최근에 블리자드 패치 방향에 대해서 어, 그 토론글이 공식 홈페이지에 올라왔었죠. 예, 뭐 지뢰의 어, 너프와 함께 공성전차의 상향 그리고 메카닉 업그레이드의 상향 방향으로 패치 방향을 생각하고 있다라는 업그레이드가 올라와서 그게 이제 토론 이후에 얼마나 적용이 될지 어, 아니면 뭐 백지화 될 수도 있고 적용이 될지 살짝 변형이 있을지 그거는 아직 미정이긴 한데, 혹시 그래도 파, 패치의 방향 자체가 메카닉의 상향을 꿈꾸는 것을 블리자드 밸런스 팀에서 고려하고 있다는 걸 봤을 때 이영호의 메카닉 이런 거 기대하게 되는 부분이 분명 있잖아요.
어, 그렇죠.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좀 많은 분들이 두근두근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어, 언제나 그 패치가 예정이 되면은 실행이 되기 전에 피티알 버전으로 그 맵이 하나 뜹니다. 여기서 슬쩍슬쩍 해보고 의견을 주세요라고 맵이 뜨는데, 그거는 개인적으로 많은 게이머와 이제 아마추어 유저와 프로게이머 할 것을 좀 많이 즐겨서 의견을 좀 공유를 해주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야 다음 패치가 더 훌륭하게 잘 나오는 거니까.
그렇죠.
네.
자, 많이 참여를 해서 좋은 의견들 부탁드립니다.
네.
지역구로 업그레이드 좀 진행 중이고 이영호 선수 지금 메카닉 쪽에 이제 힘을 쏟고 있습니다.
네.
야, 황강호 선수는 배짱 있는 대로 부리고 있는데 뭐 테크 안 올렸죠. 저글링 바로만 따겠습니다. 일벌레 오, 육, 칠, 팔 계속 올라가고 있고 대군주 이, 삼, 사 올라가고 있고 이런데 이영호 선수는 힘 딱 줘서 지옥불 하면서 이거는 황강호 선수가 휘청할 가능성 충분히 있습니다.
네. 위로 올라갑니다. 저글링 중심이거든요. 자, 이제 여왕까지 수비해야 돼요.
네, 일단 그 여왕이 길을 막을 수 있는 숫자의 여왕을 가지고 있는 상태, 아직은 지옥불이 아니고요.
네.
예.
여기는 지금 지형 자체가 저글링이 따라 달려들어서 덮칠 못, 덮치지를 못하는 지형이에요. 조금만 도망치면 여기 좁은 길이 있어가지고 여기를 여왕이 커버를 해줘야 되고 점막을 늘려야 되고 그 사이에 화염차를 한 번 뺐다가 다시 들어가면은 그땐 지옥불이 완성돼 있는.
어, 또.
네.
와, 이건 지옥불 화염차 장난 아니겠는데요, 지금?
자, 동시에 지금 세 개가 시켜서 추가로 합류를 하게 되고요.
어?
거기다 지옥불 이제 끝납니다.
네.
네, 이거
네, 거기다 사령부 세 개, 거기다 무기고
열한 개.
와, 이거 저글링들 아주 그냥 노릇노릇하게 구워지겠는데요,
두 개.
네.
지금은?
달려드는 순간 사라질 수 있어요.
자, 일단 길을 잘 막으면서 여왕을 많이 뽑고 계속해서 수비를 하고
지옥불 안 보여주고 있어요.
예.
있고요.
아무것도 안 때리고 있어요.
자,
자, 바퀴 걸렸고!
지옥불!
여기서
지옥불 확 보여줍니다.
일단 나눠놨어요.
들어오는데요. 자, 양쪽으로, 양쪽으로.
저글링 노릇노릇.
어, 그래도 일단, 예, 화염차를 잘 나눴죠.
녹아요, 녹아요. 어우.
네.
예.
바퀴 역할을 잘했어요, 황강호가 지금은.
자, 끊어야죠.
예, 여왕을, 여왕이 정말 잘 달라붙어준 덕에 그래도 생각보다는 잘 버티고 있는 황강호 선수입니다.
예.
올 저글링으로는 이거 못 막는 규모의 화염차였는데
그쵸.
추가 여왕 세상.
여글링, 여, 여왕은 정말 잘 달라붙었고요.
자, 여기서 좀 이득을 좀 봐야 되는데, 어!
야! 야!
저글링! 자, 여기 여왕까지 오고 있어요. 길막하고.
아우, 계속 잘 맞고 있는데요?
예.
예.
컨트롤은 서로 잘하고 있어요. 서로.
예.
그 와중에서도 컨트롤 서로 잘하고 있으면은 일꾼 데미지 안 받고 있는 황강호 선수가 기분은 조금 더 낫고요.
야.
네.
추가 화염차 위쪽으로 올라오죠, 여기서! 자, 지금 뒤로!
둘러싸였죠!
자, 잡아주나요?
와! 와!
잡아주나요?
네, 이건 황강호 엄청, 이거는 못 잡은 시점에 이미 황강호가 이득을 본 거예요.
이걸 또 잡아먹네요.
상대방은 일벌레를 잡으려고 투자한 병력이고, 근데 그걸 못 잡았잖아요.
그렇죠. 예.
전망 일벌레까지 못 간 것 자체만으로도 황강호가 이득인데, 설상가상으로 화염차까지 잡혔어요, 이영호는.
예.
네.
자, 열한 개, 열다섯 개 좀 힘을 꽉 준 상황이었는데요. 자, 여기서 추가된 저글링에 의해서 화염차가 좀 잡히고 있습니다.
아, 이건, 예.
입구 쪽 쫓겨났어요. 못 나가요. 자,
네, 이러면은 추가적으로 올 황강호 선수의 바퀴 이런 것들이 너무 두려워지죠. 이영호 선수 입장에서 병력이 없거든요.
그렇죠. 여러 가지가 두렵습니다. 말씀해주신 그 바퀴, 그리고 바퀴가 오는 것도 무서운데 바퀴가 안 오는 것도 무서워요. 왜냐면은 바퀴에 가스 안 썼으면은 뮤탈 오나? 이런 생각도 머릿속에 지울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저글링만 눈에 보이는 상황에서 자신의 공격 의도가 저지당했다는 것은 테란에게 실로 엄청난 공포를 선사합니다.
그렇죠.
네.
예, 이건 진짜 땅굴 뚫으면 지금 필승입니다. 저그가 그냥 바퀴 만든 다음에 상대방 진영 쪽으로 뚫겨 뚫어서 들어가기만 하면은 상대방이 병력을 지금 확, 어, 생산하기 아직은 체제가 완성되지 않은 상황이에요. 이제 인프라 늘리고 있잖아요. 화염차가 싹 잡힌 상황에서.
네. 이제 군수공장이 지금 완성이 되고 병력 생산 체제를 갖추기 시작했거든요.
여왕 여덟.
병력은 좀 초라해요. 지금 남아있는 병력을.
네. 여왕 잡힐 거 생각해서 막 더 찍고 막 화염차
예.
네.
막으려고 더 찍고 이러다 보니까 여덟이나 지금.
<laughs> 점막종양 사십삼? 네.
계속 깔고 있죠.
장난 아니고, 예.
그러면서 추가 부화장 올렸습니다.
오십?
야.
병력 생성돼서 지금 나오고 있어요.
전 경기 백 개더라고요. 백 개.
예.
네, 점막 종양이.
<laughs> 네. 백만 점막 양병설, 뭐 이런 거.
네, 근데 실패했어요.
<laughs>
자, 아래쪽으로 이제 반대로 황강호 선수의 저글링이 들어와서 지금 견제를 하고 있는데요. 자, 나와 있는 병력 그리고 일꾼
네.
왜 아무것도 안 찍는 거 같죠?
확인까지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구도, 화염차와 저글링이 만나면 저글링이 저렇게 사르륵 녹아버리는 구도가 일반적인 구도, 테란이 의도한 구도였을 텐데 저글링이 그렇게 잘 싸워가지고 현재까지는 저그가 배불리는데 지장이 전혀 없고, 이거는 아까 경기에서는 그 바드라테크에서 한번 싸움이 일어났잖아요. 요거는 바드라테크에 업그레이드 투자하는 동시에 군단 숙주 준비 가능합니다. 저 굉장히 상황이 좋아요, 지금 저그가.
예. 점막도 늘렸고 초반에 들어오는 공격을 별 피해 없이 좀 깔끔하게 막아낸 황강호 선수의 주도권 잡고 있어요.
네, 그래도 방금 저글링이 한번 희생당했기 때문에 상대방의 화염차가 활약할 수 있는 여지가 여전히 좀 있는 가운데, 그렇다면 황강호 선수는 테크를 올리면서 일벌레 찍었을 때 가장 주의해야 될 것은 상대방 몰래 지옥볼 화염차가 갑자기 와서 넷만 들어와도 일단 일벌레 막 스무 개 붙어있는 거 순식간에 전멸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좀 수비하는 것이 지금으로서 황강호에게 가장 급선무입니다.
네. 자, 정찰 병력 소수의 화염차가 좀 떠나죠.
네.
열한 시 쪽으로
네, 업,
네.
들어갑니다.
업은 뭐 다 눌러놓고 있고, 이거 drop, drop up도 괜찮을 것 같고요.
위로 올라가서 어이구.
저그 입장에서 지금은.
네. 들어가는 일꾼 지우기 위해 들, 어우.
오, 이번에 한번 드디어 일꾼을 시원하게.
예. 두 방에. 어우.
자, 잡히긴 했습니다만 일꾼 몇 개 정도 끊어줬어요.
네. 어, 이러면서 테란 입장에서 정보전에서 뒤처지지 않는다면 이 경기는 또 이영호 선수의 후반 묵직함을 고려해봤을 때 충분히 따라갈 수 있죠. 그러니까 어, 메카닉 테란을 했을 때 저그를 상대할 때 어떨 때 제일 까다롭느냐, 이지선다를 해야 될 때가 제일 까다롭습니다. 군단 숙주냐 뮤탈이느냐, 이 둘 중 하나를 골라야 될 때 사실 bionic은 해병이 범용성이 좋아서 bionic을 많이 쓰는 거잖아요. 근데 메카닉을 탔을 때는 뮤탈 많이 뽑을 것 같으면은 지뢰에 토르 뽑아야 되고, 바퀴 많이 뽑고 히드라 많이 뽑을 것 같으면은 공성전차 비중 눌러야 되고, 이게 테란 입장에서 스트레스인데 지금은 그 스트레스를 좀 배제한 상황에서 힘을 어느 한쪽으로 확 줄 수 있다면은 이영호 선수가 힘 자체는 따라갈 수 있어요.
네. 자, 이걸로 예, 오염으로 일단 추가 생산을
네, 점막 조형 지금 제거하면서 나오죠.
네.
확실히 멈추겠다는 생각에 황강호 전 경기에서 이거 추가 생산 때문에 밀려서 졌거든요.
예.
그러니까 오염으로 아예 군수공장 딱 점령해놓고 그러면서 자신은 뭘 할 거냐면은 살모사를 띄워서
샥샥샥.
야!
막겠다는 생각. 여기 오염!
하나 더!
오염 걸어주고 있어요.
네.
지금 나오지 못하게 추가 병력 못 나오게.
그러면서 살모사 띄우고 있어요. 살모사 띄우고 있어요.
예.
기다려야죠. 살모사 그러면 에너지 채울 때까지.
자, 이제 나왔고요. 거기다 히드라가 지금 발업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살모사의 땅굴 발톱.
예.
네, 좀 전 경기보다는 황강호 선수가 버틸 수 있는 여건은 훨씬 좋고 초반 분위기부터 좋았고 지형도 괜찮고.
어? 네.
네.
들어가서 에워싸면서 잡아먹어야 되거든요.
자, 과연 결과는
살모사! 살모사!
자, 여기서 버텨내야 됩니다.
결과는
자, 끊어줘야 되거든요.
살모사 와서 아무것도 안 하는 느낌인데요?
예, 뭐 하나라도 지금 끌고 가야죠.
구경!
네?
살모사 구경!
예.
네?
자, 내려옵니다.
구경하느라고!
히드라 내려오고 있어요.
아니, 이 살모사.
자, 공성전차 라인 안 무너지나요?
근데 왜 여기서 싸우나요, 황강호 근데?
토르가. 자, 아래쪽에 지금 버티고 있는 병력이 좀 있고.
근데 뭐 이기긴 이기는 것 같은데, 사실 여기서 싸울 필요 없고 더 오면은 살모사로 덮치면서 싸웠으면 완승인데.
예. 어, 그래, 피해도 없지. 예, 히드라랑 그리고
어요?
아, 이게
예.
여왕도 좀 상했어요.
왜, 왜 저기서 싸워가지고 살모사 쓰지도 않고.
예.
네. 아까 전부터 일단 이영호 선수는 진영을 굉장히 잘 잡고 있는 게 기갑병이 선두에 서서 어, 근접 딜러와 탱커 역할을 동시에 수행해주면서 공성전차가 원거리에서 포격을 한다.
뭐? 네.
이 구도는 진짜 잘 만들고 있어요. 그걸 부수는 게 사실 살모사거든요. 흑구름으로 원거리 딜러를 행동 불가능으로 만들고 내지는 납치를 하고.
네, 아, 진화장 먹어요.
예.
진화장 먹어야죠, 진화장.
예.
네. 히드라리스크 굴을 그냥 빨고 있어요.
아, 왜 저렇게 중요
좀.
예, 바퀴 소굴이랑.
건물만.
네.
예. 그렇죠. 불자 들어가는 거 빨고 있습니다.
네.
아, 진짜 중요한 건물들인데.
예. 자, 위로 이제는 우측의 좁은 길 쪽으로 압박을 놓고 있고요.
뭐 여전히 저그가 초반 상황이 워낙 좋았기 때문에 저그 분위기가 좋아요.
네, 근데 이게, 그쵸.
네, 근데 살모사 흑구름과 함께라면은 완벽한 마무리를 할 수 있고요.
네.
네, 들어가죠.
흑구름!
그냥 뿌리고 싸웁니다. 시야 제거를 해주고 좀 들어가는데요. 네, 어, 이거 기갑병 나와서.
야, 흑구름 봐봐. 언덕이 흑구름이 초대박이네요, 지금은.
네.
네, 언덕에서 못 쏘죠, 공성전차들.
자, 벌써 지원 사격이 안 돼요, 지원 사격이. 자, 위로 올라옵니까? 언덕까지. 바퀴 밀고 지금 들어오는데요. 이 흑구름
네.
네.
때문에.
곧 흑구름이 거치는데 그 이미 바퀴는 들러붙었고요.
예, 제대로 싸우기가 좀 힘들어요.
추가 살모사!
언덕 위쪽에서 내려앉힌.
이제는, 이제는 언덕 위에 거 납치하면 되거든요.
예.
<laughs>
에너지가 없는 듯?
자, 버티기는 하고 있습니다만, 그리고 전진 병력이 파괴가 됐고요.
네.
아, 소모전 시원하게 한번 잘했습니다. 거의 경기 잡아갑니다, 황강호.
예.
메카닉의 가장 단점, 이렇게 한번 회전력으로 승부를 봤을 때 남아있어서 버틴 상태에서 추가 병력이 오면 회전력이 좋은데 그게 아니라면 이제 힘들거든요. 지금 오영과 함께 어, 시원한 소모전으로 일단 확실히 유리한 고지를 가져가는 황강호네요.
바퀴, 히드라, 바다라든지 밀어붙이면서 병력 갉아먹고 있습니다. 자, 끝까지 들어오는데 일꾼까지 동원해 수비하고 있는 이영호 선수예요. 우선 들어오는 병력 막아내고, 자, 병력을 좀 추가를 해야 되는데, 아, 그 시간에 지금 잘 안 주고 있어요, 황강호 선수.
네, 정말 기분 좋은 소모전이죠. 뭐 어떻게 뭐 효율 자체를 생각해봤을 때 내가 한 팔 대 십 정도로 손해를 본다라는 느낌이 들어도 예, 채취하고 있는 자원, 보유하고 있는 병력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팔 대 십 정도로 바꿔주면 오히려 저가 이득이다라고 느낄 수 있는 이런 아주 좋은 상황이 연출이 있단 말이에요. 예, 지금 막 히드라 바퀴 막 바꿔주고 업그레이드 계속하면서 속칭 살바드라 요 조합을 계속 유지하는 것도 괜찮고,
네.
네.
이러면서 뭐 무리군주라도 떴다 그러면은 뭐 테란은 그냥 그냥 그 순간 좌절하는 거고, 네, 뭐 아직은 뭐 둥지탑도 안 보이긴 합니다만 뭐 마음만 먹으면 올릴 자원은 있어요.
그렇죠. 네, 인구 차이는 좀 꽤 벌어졌고요. 자, 극복하기 위해서 추가 확장 이어가는 이영호 선수.
네,
네, 이거 어떻게 환상적인 수비를 한번 막아내야 되는데 그 환상적인 수비를 무력화하는 게 살모사예요.
우선은 먹으면서 버텨야 되거든요.
흑구름 때문에 이게 아무리 배치를 잘해도
그렇죠. 흑구름,
예.
흑구름 자체가 상대방을 완전히 무력화시키기 때문에 네.
지원 포격이 안 되잖아요.
와우, 흑구름이 <laughs>
흑구름 때문에 언덕 위에 있는 세 기만 지금 활약할 수가 있고요.
흑구름이 총 네 방.
예. 자, 시야를 어, 지금 어떻게 좀 묶기 때문에 추가 지원 사격이 안 됩니다.
네, 뭐 어떻게든 지금 자꾸 막아보려 하고 있는데 가스가 없어요.
확장 깨져요. 예. 자, 들죠. 지금 먹어야 지금 쫓아가는 상황인데요. 확장기지 하나를 또 들었습니다. 자, 소모전, 기분 좋은 소모전을 이번에도 황강호 선수가 하고 있어요. 확장기지 하나랑 좀 바꿔주고 있습니다.
네, 이거는 테란이 이기기 진짜 너무너무 힘들어진 경기입니다. 그러니까 뭐 이러다가도 뭐 맥, 테란 입장에서는 언제나 이백 다시 모으면 메카닉 한 방 모으면 이라는 뭐 가정이 어, 뭐 가정을 생각할 수 있긴 합니다만은 그거는 어, 미래가 좀 밝은 가능성의 플레이를 해줄 때 얘기인데 지금 제일 결정적인 거는 바이킹 생산 안 하고 있는 거예요. 바이킹 생산 안 하면은 영원히 살모사에 농락당합니다. 살모사 자체가 그 납치왕 흑구름 사거리가 얼만데 토르는 그거 다 못 끊어주거든요.
예. 이어서 둥지탑까지 올리고 있는 황강호 선수.
네, 이건 뭐 예, 황강호 선수 입장에서는 지금부터는 게임 즐겨도 좀 됩니다.
예.
하고 싶은 거 해도 됩니다, 지금은.
그렇죠. 뭐 확장기지 쪽의 견제 자체가 지금 안 들어오지 않습니까? 오히려 자신이
네.
그렇죠.
주도권을 자꾸 흔들고 있어요.
네, 계속 이런 식으로 몰아붙이니까 화염차가 좀 떠나서 일벌레도 잡고 이래야 되는데 그럴 틈이 없어요.
예.
수비하느라 바쁘거든요.
납치!
납치!
아이고, 납치.
즐기고 있어요!
여기서 그냥 이번 싸움 정리하고 거의 잡았다. 지금 낙관하고 있습니다. 지금 밀어붙이죠. 그냥 바꿔주고 있어요. 병력만 좀 어느 정도 손에 잡히고 다 던지고 있습니다.
네. 메카닉 상대로의 마법 효율은 살모사의 흑구름이 조금 더 좋지만 손맛은 납치거든요.
지지.
제제.
체제 경기 끝났습니다. 자, 이번 경기 황강호 선수 초반에 들어오는 지옥불 화염차의 공격이 막아낸 이후 주도권을 잡고 끝까지 그 승기를 이어가면서 일 대 일을 맞춥니다.
네. 네, 황, 어, 이영호 선수의 전략도 나쁘진 않았어요. 첫 단추가 근데 잘못 깨어졌을 뿐입니다. 첫 번째 지옥불 화염차로 상대방의 일벌레를 열 개 이상 잡았다. 그러면은 그 타이밍에 나갔을 때 황강호 선수가 지금 딱 반반 싸움했잖아요. 진짜 딱 반반 싸움했는데 반반이 안 나왔겠죠.
네.
전 경기처럼 밀고 끝냈을 텐데 지옥불 화염차가 아무것도 못했기 때문에 예, 황강호가 원하는 대로 병력을 갖추 시간을 벌어줬었고, 황강호 선수도 살모사가 나왔는데 의아하게 그냥 그 가운데서 괜히 싸우다가 손해를 봤지만 이미 그쪽에서 싸운 것 자체만으로도 황강호 선수 입장에서 이득이었습니다.
음. 네. 자, 오늘 경기 황강호 선수가 지금 따라붙으면서 스코어는 일 대 일 원점으로 돌아갔습니다. 황강호 선수의 물량으로 거기다 추가로 나온 살모사로 이영호 선수의 메카닉 병력을 눈멀게 만들고 승리를 따냈어요.
네, 뭐 자유의 날개 때부터 메카닉 경기 나올 때 종종 드리던 말씀인데 지옥불 화염차가 막히면 테란이 생각보다 많이 불리한 거다, 이런 말씀 종종 드리잖아요. 근데 그걸 감안해 봤을 때는 이영호 선수가 그래도 센터 싸움 이게 뭐 반, 거의 반반 비슷하게 싸우는 거 가지는 그 묵직하게 병력 모으는 능력이 대단하긴 했어요. 근데 승부는 대단하려고 하는 거 아니거든요. 이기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렇죠.
결과적으로 승리하기 위해서는 초반에 준비된 노림수가 조금 더 잘 들어가야 되는 이영호 선수입니다.
네, 메카닉 한 번은 성공하고 한 번은 실패를 했습니다. 세 번째 경기 전장 연수를 이영호 선수가 꺼내들었는데요.
네, 뭐 이영호 선수는 준비되어 온 전략이 또 한 번 있을 것 같고요. 황강호 선수가 전체적인 상대방의 전략을 파악하는 능력이 정말 뛰어납니다. 대군주의 속업을 빨리빨리 해주면서 감시군주로 그냥 쑥쑥 찾아다니면서 계속 보고 있고, 이번에 아예 그냥 대여섯 개 만들어서 오영 벌면서 상대방을 공략하고, 이런 실시간 피드백이 확실한 황강호예요.
네. 그렇죠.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세 번째 대결을 시작합니다.